네, 안녕하세요. 스티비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들려드릴 잡소리는 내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혹은 어떤 이유로 인해서 해당 실업 인정일날 내가 방문하거나 혹은 전송을 못할 때가 있겠죠. 오늘은 이렇게 깜빡해서 혹은 내 실수로 인해서 실업 인정일날 전송을 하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자, 기본적으로는 실업 인정일날 꼭 전송을 하셔야 합니다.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지만 내가 한 번쯤은 살면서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. 이렇게 한 번쯤 실수를 했을 때 봐줄 수 있는 규정이 하나가 있습니다. 바로 실업인정 특례자 제도인데요. 수급자의 착오로 인해서 해당 차수의 실업인정일을 방문하지 못했을 때 그 실업인정일을 기준으로 14일 이내 내가 했던 재취업 활동 내용을 들고 방문을 한다면 실업 인정일을 한 번 정도는 그냥 바꿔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6월 1일 날 내가 원래 차수의 실업 인정일이라고 했을 때 14일 이내인 6월 14일까지는 적어도 방문을 하셔야 해당 차수의 실업 인정이 그대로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다음 차수의 실업 인정일도 그만큼 미뤄지게 되나요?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다음 차수의 실업 인정일에는 영향을 미치진 않고요. 예를 들어서 다음 차수의 실업 인정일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그 가운데 사이에 껴있는 그 해당 실업일만 변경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렇게 변동됨에 따라 현재 차수의 실업 인정기간이 늘어나게 되고 다음 차수의 실업 인정 기간이 줄어들게 되니까 이번 차수에는 좀 더 많이 받고 다음 차수에는 좀 더 덜 받게 되는 거겠죠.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결국에 마지막까지 받는 금액은 동일한 거니까 너무 신경 쓰시지 마시고요. 이번에 너무 많이 받았다고 해서 너무 좋아할 것도 없어 보입니다. 이렇게 누구나 한 번쯤 실수를 하고 너무나도 생각보다 쉽게 바뀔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실업 인정이라 전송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내가 제출하지 못한 그 재취업 활동 내역을 들고 필수 방문 회차처럼 그냥 방문하신 뒤에 기본적인 양식 한 장의 종이가 있습니다. 그것만 제출한다면 쉽게 변경이 가능해지니까 방문하셔서 14일 이내 방문하셔서 변경 요청을 하시길 바랍니다. 단 이렇게 실업 인정을 착오로 인해서 변경하는 경우는 단 1회만 가능하니까 꼭 잊지 마시고 한 번 이상은 절대. 그렇다면 모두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 이거 해도 되나 안 해도 되나 인정 안 해주면 어떡하지? 담당자한테 쫄지 마시고 편하게 한 번 정도는 쉽게 실업 인정에 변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의 잡소리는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.